안녕하세요. 연세하나병원 박정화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연골연화증이 어떤 질환이며 특히 젊은 층에서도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단순히 무릎 통증이 생기는 데 그치지 않고 손상이 누적되며 퇴행성 관절염으로 빠르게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연골연화증을 진단하는 데 있어 가장 먼저 시행되는 검사는 X-ray 검사입니다. 엑스레이를 통해 뼈의 정렬 상태나 관절 간격, 슬개골의 위치나 틀어짐, 골극 형성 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연골은 연부 조직에 해당되기 때문에 엑스레이만으로는 연골 상태를 정밀하게 확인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정밀하고 구체적인 진단이 필요한 경우에는 MRI 검사를 시행합니다. MRI는 연골의 두께나 연화 정도, 염증 상태, 연골 표면의 박리 등 손상 부위를 보다 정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주변의 힘줄이나 인대, 관절낭 같은 연부 조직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어 무릎 통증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나 MRI도 모든 병변을 100% 잡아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환자의 증상이나 움직일 때 통증이 생기는 부위, 지속시간 같은 임상적인 정보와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전문의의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영상을 통해 연골연화증으로 진단됐다면 연골이 마모되기 전에, 즉 퇴행성 변화가 가속화되기 전에 빠르게 개입해 손상을 멈추거나 늦추는 것을 목적으로 치료를 진행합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대부분 보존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진행해 염증과 통증을 조절하고 관절 주변 근육의 긴장도를 낮춰 연골에 가해지는 부하를 줄여 회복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체외 충격파 치료는 연골세포 대사를 자극하고 국소 혈류를 증가시켜 통증을 완화하고, 스테로이드 같은 주사 치료는 관절 내 염증을 빠르게 억제하고 마찰을 줄여 무릎이 뻣뻣하게 굳는 증상을 호전하는 데 도움됩니다. 그러나 3개월 이상의 보존적 치료에도 회복이 어렵거나 퇴행성 관절염 예방이 필요한 단계라면 관절 내시경 수술을 진행합니다. 관절 내시경을 통해 손상된 연골의 가장자리를 정리하거나 갈라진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어 마찰과 염증을 줄이도록 합니다. 이때 미세천공술이라 하여 연골 아랫뼈에 미세한 구멍을 뚫고 그 속에서 나오는 줄기세포를 통해 새로운 연골 형성을 유도하는 재생치료도 고려될 수 있습니다. 환자마다 연골의 손상 정도나 해부학적 구조, 통증을 유발하는 메커니즘이 다르기 때문에 개별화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젊은 연령층은 활동이 많다 보니 손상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생활습관 개선도 매우 중요한 예방법입니다. 무릎은 30대 후반부터 자연스러운 퇴행성 변화가 시작되며 통증이 있다는 것은 구조적으로 약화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 다리꼬기처럼 무릎 안쪽 압력을 높이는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단을 내려올 때는 평지를 걸을 때보다 무릎 관절에 3배 이상의 하중이 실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손잡이나 벽을 잡고 천천히 내려오는 습관을 갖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체중 관리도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체중이 1kg 증가하면 무릎은 4kg에 가까운 추가 하중을 감당하게 되며 이 상태가 지속되면 연골 마모가 가속화됩니다. 따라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연골 손상을 예방할 수 있으며 무릎 관절의 안정성과 정렬을 유지하기 위해 허벅지 앞 뒤쪽 근육을 꾸준히 강화하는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 시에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정확한 자세와 강도를 유지하고 전문 재활 치료사의 지도하에 수행하도록 합니다. 과거에는 연골 손상 같은 질환은 중장년층 이상에서만 발생한다고 여겨졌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오히려 젊은 층에서 더욱 빠르게 나타나는 경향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나이와 관계없이 무릎 건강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무릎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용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연세하나병원 박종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